다초점 컨택트 렌즈가 예전부터 나와 있었는데 최근에 쿠퍼비전에서 나온 이 다초점 컨택트 렌즈는 빛번짐이 그렇게 심하지 않습니다. 굉장히 편안하게 끼실 수 있는, 그리고 가까운 것도 잘 보이는 렌즈인데요. 빛번짐이 별로 없는 이유는 원래 컨택트 렌즈가 전체가 다 근시가 들어있는데 가운데에 돋보기가 들어가게 만들어 놨었어요. 근데 가운데 돋보기가 들어가게 만들면 너무 밝은 곳에서 돋보기만 딱 보이게 되니까 갑자기 멀리가 확 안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근데 이 새로 나온 렌즈는 유일하게 가까운 거는 주변으로 있고 멀리 있는 게 가운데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렌즈는 그렇게 빛번짐이 심하거나 그리고 밝은 데 가서 갑자기 멀리가 안 보이는 그런 현상이 없어서 이 렌즈에 대한 순응도가 굉장히 높아졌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내가 컨택트 렌즈를 끼시던 근시 환자분이신데 노안까지 오셨다 그러면 저는 아, 이 렌즈 한번 꼭 껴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만약에 어, 이 렌즈 끼는 게 불편할 것 같다 그러면 한쪽부터 시작을 하시면 좋겠는데, 예를 들어 만약에 마이너스 사 디옵터, 사 디옵터의 도수의 컨택트 렌즈를 끼고 계신 분이 노안이 오시면 렌즈 끼시면 가까운 게 잘 안 보여서 자꾸 이렇게 보고 아니면 그 상태에서 또 돋보기를 끼시거든요. 그런데 만약에 이 다초점 컨택트 렌즈를 한쪽에만 끼시면 사 디옵터의 도수에서 다초점이 플러스 일이나 플러스 일 점으로 선택하실 수 있어요. 나한테 맞는 렌즈를 끼시면 돋보기도 안 끼고 가까운 것도 보이고 멀리도 보이고 예전에 그 눈부셨던 현상도 없기 때문에 너무나도 만족도가 높아서 이것으로 체인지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이 렌즈는 또 눈이 원래 좋았던 분들도 사용할 수 있는데요. 가까운 게 안 보이는 게 너무나도 싫어서 돋보기도 쓰기 싫으신 분들한테 비주시안 한 눈만 이 렌즈를 끼시면 멀리 그대로 비슷하게 보이면서 가까운 게 갑자기 잘 보입니다. 그리고 이 렌즈 꼈을 때 만약에 내가 너무 편안하게 보인다 그러면 그 다음 단계에 다초점 렌즈를 삽입하는 수술도 굉장히 만족하실 거라서 그 렌즈를 수술하기 전에도 한번 이 렌즈로 테스트를 하는 용도로도 사용해 보시면 좋겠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렌즈다 보니까 사십 대 이후의 분들이 사용하실 때 가장 큰 문제는 건조증이에요. 그래서 너무 건조증이 심하면 렌즈가 불편하잖아요. 근데 이 렌즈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아큐브 오아시스의 렌즈만큼이나 착용감도 좋고 그리고 산소 투과율도 굉장히 높더라고요. 그래서 생각보다 편안하게 착용하실 수 있고, 그리고 건조증이 심하면 저는 누전 폐쇄술을 꼭 하시고 이 렌즈 착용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이 렌즈는 한눈에 하나를 한 달 동안 낄 수 있거든요. 하나가 삼만 삼천 원 정도 됩니다. 양안으로 기준을 하면 육 개월치는 사십만 원 정도 되거든요. 매일매일 끼셔도 되지만 가끔 가끔 끼신다 그러면 좀 더 길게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다초점 안경 가격과 비교해서는 그렇게 비싸진 않은 가격이라고 생각됩니다.